네, 오늘은 제가 폴리매쉬코인 분석해드리려고 가지고 왔습니다. 자, 지금 시장 600개 종목이 상폐가 되니 많이 이런 찌라시가 돌면서 시장 전체적으로 지금 폭락이 나왔어요. 이 폴리메쉬도 지금 이렇게 보시면 폭락이 나왔는데, 자, 여러분들 걱정하지 마세요. 폴리메쉬 상장 폐지 안 되고요. 그리고 업비트뿐만 아니라 빗썸, 그리고 금융당국에서도 상폐 목록 입장이 밝혀진 게 없다, 전혀 근거가 없다, 이렇게 공지를 했어요. 그러니까 괜히 손절하고 그러지 마시고 보유하고 좀만 기다리세요. 지금 보시면 시장 다 조금씩 다 이렇게 올라오고 있거든요. 정말 찌라시일 뿐이니까 너무 믿지 마시고 여기서 어떻게 해야 되는지, 오히려 지금을 저점 매수 기회를 노리고 여러분들이 수익을 챙겨갈 수 있으니까 여기서 대응을 어떻게 해서 수익을 챙겨갈 수 있는지 요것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도대체 어떻게 해야 손해보지 않고 수익 챙겨갈 수 있는지 제가 바로 분석해 드릴 거니까요. 영상 끝까지 봐주시고요. 시장 상황 한번 빠르게 체크하고 바로 분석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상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그러니까 너무 요거에 지금 동요되지 마시고 여기서 오히려 여러분들이 물량을 확보하시면서 반등하는 타점 잘 이용하셔서 수익 챙겨가시면 딱 좋은 타이밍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렇게 내려갔다고 너무 동요되지 마시고 지금 전체적으로 모든 코인 흐름이 다 똑같거든요. 그러니까 절대 손절 금지, 물량 확보 무조건 해주세요. 자, 과연 그럼 여기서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는지 제가 지금부터 말씀드릴 거니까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요. 시장 상황 빠르게 한번 체크하고 바로 분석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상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자, 비트코인 차트 한번 볼게요. 자, 최근에 저점을 높이면서 1억 돌파를 또 앞두고 있었는데 아쉽게 지금도 조정받으면서 9,160만원대까지 지금 내려왔습니다. 자, 그래서 또 8천만원대까지 떨어지는 거 아닐까 또 걱정하시는 분들 많으실 텐데, 자, 여러분들 결론부터 말씀드리고 시작할게요. 자, 절대 손절하지 마시고요. 무조건 홀딩해 주세요. 자, 왜 이렇게 자신있게 말을 하냐. 제 영상 보신 분들은 아실 텐데 제가 11월 달에 항상 중요한 이벤트가 있다고 항상 말씀드려왔어요. 이 시기가 다가올수록 시장 조정받으면서 세력들은 우리도 물량 가져갈 거고요. 또 한번 올릴 겁니다. 그래서 11월이 다가오면 다시 한번 1억 돌파 무조건 하니까 여러분들 걱정하지 마시고 홀딩해 주시고요. 그럼 이 11월 달에 대체 있는 이 이벤트가 뭐냐. 자, 바로 여기 미국 대선이에요, 여러분들. 후보 중 하나인 이 도널드 트럼프가 지난달에 암호화폐 선거 모금을 시작을 했죠. 현재 1200만원 달러까지 지금 모였거든요. 여기에는 crypto 관계자들, 요 암호화폐 관계자들까지 다수를 참여하고 있고요. 계속해서 요 트럼프 관련된 소식들 계속해서 쏟아져 나오고 있습니다. 2개월 전부터 자체 토큰 준비하고 있다. 그리고 지금 트럼프가 가지고 있는 코인 중에 하나인 요 솔라나, 요 기반의 밈코인도 트럼프 아들이지만 그래도 트럼프와 연관됐다는 요런 보도 때문에 하루 만에 또 180%가 상승을 했었어요. 바이든 암호화폐 전쟁 내가 막아낼 것이다, 비트코인은 미국의 미래다, 이런 식으로 계속해서 기사 쏟아지고 있거든요. 그래서 시기가 가까워지면 가까워질수록 비트코인 다시 한번 미친 듯이 또 한번 올라갈 겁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조정받을 때, 지금 세력들이 개미털기를 할 때 절대 휩쓸리면 안 됩니다, 여러분. 지금 그리고 트럼프가 보유하고 있는 비트코인, 시바, 솔라나, 이더리움, 도지, 지금 트럼프가 보유하고 있는 웹사이트의 코인들이 엄청나게 많거든요. 그래서 이 코인들도 당연히 올라갈 거고, 뿐만 아니라 다른 코인도 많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그런 코인 골라서 매매를 하신다면 여러분들 손해보지 않고 수익 챙기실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저만 믿고 따라오시고요. 그럼 도대체 이 트럼프가 가지고 있는 코인 대체 어떤 코인이며 그중에 무엇을 잡아야 되는지 이게 중요하잖아요. 근데 여러분들은 일하시느라 찾을 시간도 없고 그리고 이런 정보들 찾기가 되게 어렵잖아요. 그래서 정말로 재테크 이렇게 수익 내기가 정말 힘드실 텐데 저는 이게 본업이다 보니까 여러분보다 정보도 빠르게 입수를 할 수 있고 많은 소식들을 듣거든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 수익 챙겨갈 수 있게 도와드릴 테니까 영상 보시면서 저와 같이 코인 시장 잘 대응하시고요. 바로 자, 폴리매쉬코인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냐. 자, 요 코인 700원대 잘 지지하고 있었는데 시장이 뭐 다음 달 7월 달부터 뭐 금융당국이 뭐 이것저것 한다, 뭐 상폐를 한다 요런 찌라시들 때문에 지금 480원대까지 내려왔어요. 거래량 없이 그냥 물량이 쏟아져 나온 거기 때문에 기술적 반등하기 딱 좋은 타이밍이거든요. 그래서 낙폭이 지금 좀 나와서 걱정되시겠지만 오히려 싸게 매수할 수 있는 기회라 생각하시고 지금부터 수익 챙기실 준비만 하세요. 자, 일단 480원 라인을 저기 잘 지켜줘야 됩니다. 그래서 오늘까지 늦어도 내일 아침까지는 480원 라인을 잘 지켜준다 하시면 들어가도 좋고요. 1차로는 단기로 600원 목표가 잡아드리고요. 2차로는 한 690원, 이거 700원대 저항이 걸려있기 때문에 안전하게 2차로 690원 잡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일단은 여기 600원에 돌파를 해야지 여기 690원까지 올 수 있는 힘이 있기 때문에 600원을 잘 돌파하는지 그리고 오늘 480원을 잘 지지하는지 잘 체크하셨다가 제가 이렇게 짚어드린 타점들 잘 기억하시고 체크하시면서 수익 만들어 가시고요. 나는 좀 일하느라 바빠서 실시간으로 차트 좀 대응하기가 좀 힘들다 하신 분들은 제가 운영하고 있는 소통방에 들어오세요. 가입해라, 뭐 돈 내라 이런 거 전혀 없어요. 지금 제가 운영하고 있는 무료 정보방 지금 캡처를 좀 해왔어요. 오늘 아침부터 이렇게 시장이 안 좋은데도 불구하고 수익을 내드리고 있거든요. 23%, 14%, 뭐 11%, 26%. 그리고 저녁에는 또 한 분 또 40%도 수익 챙겨 가셨고, 그리고 저희 방의 분위기가 정말 좋아서 회원님들끼리 이렇게 축하도 해주고, 제가 시장 보느라 바빠서 이렇게 대답을 못하면 이제 회원님들끼리 이렇게 서로 신호를 알려주면서 서로서로 도와가면서 소통하면서 같이 수익 챙겨가고 있습니다. 수익 맛집이라고 이렇게 말씀도 해주시고, 그리고 또 매수 가능한 종목까지도 이렇게 제가 드리고 있고요. 이렇게 마감 시황도 항상 써드리고 있고 정보 이슈도 계속 드리고 있으니까 지금 제가 운영하고 있는 방 220명 정도 되거든요. 지금 제가 딱 300명까지만 받고 마감을 칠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빨리 들어오셔서 저와 같이 그리고 우리 회원님들과 같이 이렇게 소통하시면서 수익 챙겨 가시고, 늦게 들어가서 끝난 거 아니야 라고 걱정하실 텐데 이렇게 보시다시피 또 이렇게 잡아드리고 있어요. 어떻게 나가는지 이렇게 또 상세하게도 안내 드리고 있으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수익 내고 싶다 하신 분들은 아래 보이시는 번호 010-5394-0906 제 번호로 숫자 1번이라고만 보내주시면 제가 여러분들 다 같이 이렇게 말씀드려서 같이 수익 먹고 나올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문자 편안하게 보내주시고, 제가 이렇게 여러분들한테 무료로 수익 내드리는 이유는 바로 딱 하나, 제 채널 성장을 위해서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이 영상 보고 계신 분들은 영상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너무나 감사드리겠습니다. 그래야 제가 또 매일매일 우리 여러분들 수익 내드릴 수 있고 이렇게 같이 상부상조하면 너무 좋잖아요. 자, 여러분들 지금 시드머니 잘 불려놔야 합니다. 왜냐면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 11월 달에 빅 이벤트가 있다고. 그래서 정말 지금 코인으로 돈 벌 수 있는 기회가 마지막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렇다고 제가 말씀드린 건 뭐 시장 가치가 떨어진다 이렇게 말하는 게 아니고요. 지금 비트코인 채굴량도 거의 100%가 돼가기 때문에 이제 여러분들이 좀 싸게 좋은 가격에 들어갈 수 있는 기회가 적어진다라고 말씀드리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막 규제도 생길 거잖아요. 그럼 이제 코인으로 벌면 또 세금을 내야 될 수도 있어요. 그 전에 여러분들 돈 벌어놔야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사실상 이번 시즌이 좀 마지막 기회니까 놓치지 말라고 말씀드리는 거고요. 제가 열심히 여러분들 수익 낼 수 있게 도와드릴 테니까 한 명도 빠짐없이 입장하셔서 저와 같이 수익 꼭 챙겨가셨으면 좋겠습니다. 혹시 이거 사기 아니야, 막 돈 내라고 하는 거 아니야 불안하신 분들은 일단 들어오셔서 정보만 받아보시고 매수는 하지 마세요. 사기인 것 같다 하시면 나가셔도 되고요. 좀 지켜보고 싶다 하신 분들은 뭐 일주일, 2주일, 뭐 한 달 제가 추천드린 코인이 어떻게 얼마까지 상승하는지 확인해 보시고 그 다음에 믿음이 생기시면 제가 추천드린 코인 그때 매수하셔도 되니까 일단 들어오기만 하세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가지고 계신 코인, 물려 계신 거 있잖아요. 그 코인들도 저한테 문의 주시면 제가 또 상세하게 답변 달아드릴 거니까요. 편안하게 문의 주시고요. 마지막으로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고 저는 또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